네, 안녕하세요. 원터치 장기입니다. 자, 지금 선수가 양귀마입니다. 자, 양귀마 체크하고요. 마진출. 자, 퍼넘기고. 자, 안쪽으로 접네요. 상진출, 마진출. 자, 올리면 붙이고. 자, 안쪽으로 모아줘도 될 것 같고요. 지금은 당겨 와서 보강하는 식으로 하고요. 차가 이렇게 붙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차를 미리 올려주고, 자, 4 올려서 궁 빼고, 자, 이제는 조금 무난하죠. 여기서는. 자, 상이 이렇게 칠 수가 있다라는 얘긴데, 딱히 지금 상황에서는 이게 위협이 되는 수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포를 이렇게 넘겨서 이쪽, 분명 상대분도 포 넘겨서 이렇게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상을 잡으러 온다? 자, 이렇게 뒤로 배치하면 포를 넘길 거거든요. 어차피 이렇게 좀 가지고 난 다음에 한번 생각을 해보죠. 쭉쭉쭉 밀어가는 거는 왔다 가서 이쪽을 타겟팅 하는 거라서, 당장에는 유효한 사항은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여기도 보강하고 상이 나왔네요. 자, 여기를 올라가서 여기를 올라가서 센터 싸움을 한번 하자고도 할 수가 있을 것 같거든요. 밀어보고, 왜냐면 이 상이 나갈 준비를 조금 한다는 거에 의미를 조금 두려고 했거든요. 자, 이거는 이렇게 받으면 보자. 붙이고 먹으면 이렇게 내려오겠다는 거네. 좋습니다. 자, 포가 치나요?
자, 이런 상황에서는 포가 되돌아가지 못하게 하면 되거든요. 예, 그래서 포가 이렇게 넘어가도 아니면 차가 붙어서 아니죠, 아니죠. 자, 포가 이렇게 넘어와서 이렇게 마가 포를 잡는 위치, 그리고 양기마 형태로 가주는 게 좋습니다. 자, 이 지금 상 하나 먹고 지금 웃음을 지을 때가 아니거든요, 사실. 네, 이렇게 가서 정리를 해주면은 뭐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차는 사선 올라가지고, 자, 여기도 뭔가 올라가서 뭐 보강을 한다는 느낌을 가져가면 될 것 같고요. 자, 여기는 잠깐 포를 넘기는 수, 사선 붙는 수, 뭐 저 정도 같은데요. 자, 올라오면은 그냥 당기면 되니까, 오면은 대래서 풀고 뭐 때릴 수도 있겠네요. 네, 그냥 여기를 가버리면은 그냥 때려버리나요? 가면은 먹지는 못할까? 아니, 먹지는 못하겠죠. 자, 여기서 그냥 받아주면 가주면 어떻게 될까? 차를 주고 차를 먹고, 그쵸? 그러면 여기 가면은 이건 좀 잘못된가? <laughs> 잘못되었나? 어차피 지금 또 걸려있는 상황이라서 안되네. 땡기면 다시 돌아간다. 이건 아니네요. 이건 아니네. 차대를 붙여야 되나? 차대를 붙이는 게 맞았네. 그쵸? 넘어가면은 내려간다. 별수가 아니었네요. <laughs> 밀면 잡고 먹으면 먹고. 자, 여기서가 중요한데 여기를 붙어야 되겠습니다. 일단은 상병, 포교환이라서 그거 좀 생각을 해보죠. 밀면 잡죠. 밀면 빠지나? 밀면 치면 먹고 나가서 마랑병 그냥 밀면. 자, 밀죠. 좀 적극적으로 가보겠습니다. 이번 대국 치고 나가면서 마, 졸 이게 좀 맞겠네요. 예, 이렇게 가서 다시금 되돌아오고 뒤로 붙을 수도 있고 전진할 수도 있거든요. 전진하면은 붙었을 때 이 마의 행방이 내려간다. 뭐 그렇게 좋은 편 아니니까 이렇게 다시 유지. 포 넘겨서 틀고 오나요? 차 사선. 자, 밀면 잡고 자, 사선 잡는 게 중요한 것 같으니까 여기를 마포대까지는 호용이 괜찮을까요? 자, 잡고 마포대까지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여기가 이득을 보니까 괜찮은 것 같고요. 치는 자리 네, 되돌아가는 그냥 기권을 하셨는데 지금 이 장면에서 한 이 정도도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당겨오면은 넘어가고 뭐 이 정도 수준인데 그 다음 뭐 막아 나간다거나 해서 계속 공격을 이어나가면 될 것 같고, 둘넷 둘넷 일단은 네, 여기서 기권을 하셨습니다. 다음 대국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 대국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수 원악마 대 후수 귀마. 자, 포 일단은 이렇게 가서 이거를 뭐 당기면 씌운다는 얘기인가? 그러면은 안쪽으로 한번 모으는 전략 어때요? 포가 넘어갈 수 있으니까 차 한 칸만. 자, 마진출 치네요, 그냥 바로. 좋아요. 자, 잡아주고. 자, 이거는 상이 있어서 안 되죠. 잡아주고 조금 빠른데 이거. 당겨주고 기위상 진출. 양득 가능합니다. 차도 여기 붙일 수도 있고요. 마가 이렇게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조금 드는데, 상이 여기 와서 사실 요쪽 오른쪽을 좀 치는 편이 좋았거든요. 일단은 차가 이렇게 와서 들어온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입니다. 상대 입장에서는. 자, 돌고 일단 잡고 나서 여기를 칠 수가 있는 자리였기 때문에 괜찮은 거고, 지금 가면은 이렇게 나오는 수가 있으니까 공을 일단 빼죠. 어차피 여기 가는 수는 뭐 지금이 아니더라도 충분히 갈 수가 있다는 얘기라서, 이거 여기 가면 어떻게 되는데, 그냥 얌전하게 양포 분할도 괜찮은 것 같은데요.
요렇게 사선 와서 여기도 좋네. 우선 이것도 괜찮고요. 이제 밀고 막아 나가서 당겨오는 것도 괜찮다라는 판단입니다. 뭐야, 여기 일단은 어차피 뭐 돌아갈 예정인 거니까. 밀고 싶은데, 사실 밀고 싶은데 여기 갔다가 여기를 다시 오면은 난감해지는 상황이라서, 자, 그냥 포를 넘길까요? 갔다가, 그치, 가면 그냥 당길게요. 상이 나가면 밀게 되니까. 막아 나오면 잠깐만 더 계속 왔다 갔다 할 수도 있어요. 예. 자, 빠지고. 그래도 뭐 걸리지 않기 때문에. 오호, 이거는 글쎄요, 밀어보는 수도 있는데. 자, 밀고 밀면은 포가 씌우고 여기 올 것 같은데. 상장치나 넘기고, 뭐야, 여기를 왜 가? 치고 나가고 싶은데. 자, 치고 승부 걸죠. 나가서 차, 졸. 장군수 있습니다. 일단 차가 걸리기 때문에 뭐 이렇게나 뭐 한번 가볼 수 있겠죠. 당기고 미는 거죠. 장군수도 있기 때문에 마가 여기 침투되는 거 일단 방지한다는 거거든요.
자, 여기서 당기면 그냥 빌고 들어오나. 장군. 졸달라. 뭐 먹으면 같이 먹죠. 자, 장군수 조금만 아끼죠. 자, 포진 형태가 지금 다 짜여졌기 때문에 상당한 압박감으로 올 수 있습니다. 이제는요. 네, 빠지고. 지금 여기 가면은 못 올라가기 때문에 그렇게 썩 좋은 효과는 아니에요. 지금 중포를 왔다가 왔다 열심히 왔다 갔다 하셨는데 뭐 사실상 뭐 이득이 없죠. 그래서 이 장군 맞는 게 너무 아프거든요. 거기를 장군 치고 가버리면 일단은 여기 장군 치고 한번 가볼까요? 이거 어떻게 대응하는지 좀 보고 가겠습니다. 먹었을 때 막아 먹으면요, 이렇게 역으로 포를 걸 수도 있나? 일단은 보죠. 먹었을 때. 아하, 이거 <laughs> 잠시만요. 이거는 자, 잡고 먹으면 그냥 먹고 같이 가자는 건데 사실 이거 잡을 수가 없어요. 포가 넘어가면 차가 어떻게 되죠? 막아 올라가야 된다는 얘기인데 그때 올라가면은 뭐 빠질 수 있겠지만 여기서 안 갑니다. 그냥 여기 잡아버려요. 그냥 장군 넣게 되면 오른쪽 차가 죽으니까 그렇죠. 그러고 나서 여기를 가면요, 빠질 수가 없다는 거거든요. 결국은 한순간에 이게 무너집니다. 자, 잘 끌어오시다가 상장은 그냥 틀 수가 있고요. 저기를 가신다. 그러면은 그냥 잡고 끝내는 게 좋을까요? 제가 볼 때 여기를 가서 틀면 그냥 잡아버리고 양차 그냥 따버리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거든요. 이렇게 가서 상장은 그냥 피합니다. 막아 먹을 수 없어요. 그래서 자, 이렇게 되면은 그냥 포가 차를 잡아도 되지만 그냥 이렇게 먹고 가는 거예요. 먹고 먹고. 네. 그럼 포가 넘어왔을 때 그냥 포를 넘기게 되면은 방어되고 상장 그냥 틀면 그만. 한순간에 눈 깜짝할 새 다 정리가 되죠. 상이 먹으면 포가 내려와서 잡고. 네, 이렇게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자, 먹는 수 정도인데 이렇게 올라가죠. 마가 뜨고 뜨고. 네, 마가 한 번, 두 번. 네, 이렇게 가서 포달라. 자, 넘겨 장군 트네요. 포달라 넘어가면 뭐예요? 네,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뭐 여기서는 뭐 살을 잡아도 되고요. 아니면은 뭐 장군 치고 났을 때 내려가면은 그때 포를 넘긴 이후에 뭐 포장 쳐서 마무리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포다리가 없기 때문에 앞에 막을 게 없죠. 자, 그럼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